당신은 이유도 모른 채 마음이 무겁게 깨어난 적이 있나요? 눈을 뜨기도 전에 세상은 이미 걱정과 요구, 두려움으로 소리칩니다. 하지만 만약 내가 당신에게 한 가지 비밀을 알려준다면 어떨까요? 단순하지만 강력한, 당신의 아침을 완전히 바꾸고 하루의 방향까지 바꿀 수 있는 비밀 말이에요. 이건 마법이 아닙니다. 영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단 하나의 결심으로 시작됩니다. 당신은 누구와 함께 하루를 시작할 것인가? 조금만 더 함께 있어 주세요. 왜냐하면 지금부터 몇 분 안에 당신은 당신의 마음을 보호하고 영혼을 잠잠하게 하며 하나님의 뜻 안에 들어가는 기도의 루틴을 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눈이 아직 흐릿하게 떠질 때, 몸은 깨어났지만 영혼은 아직 잠든 듯한 그 순간, 겉보기에 단순해 보이는 그 순간이야말로 하루 중 가장 영적으로 강력한 순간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몸이 움직이기도 전에 당신의 마음은 이미 달리기를 시작했기 때문이죠. 생각들이 화살처럼 쏟아집니다. 해야 할 일들, 책임들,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 닥칠지도 모를 일에 대한 두려움. 이 모든 것이 단 몇 초 만에 일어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침대에서 일어나기도 전에 방향을 잃고 맙니다. 영적인 세계는 당신이 커피를 마시기까지 기다리지 않습니다. 당신이 눈을 뜨는 순간부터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첫 마디가 중요합니다. 당신이 하루를 주님이라고 시작할 때 무언가가 달라집니다. 마치 당신의 영혼에 도장을 찍는 것처럼 오늘 내 영혼은 주인이 있고 내 하루는 방향이 있으며 내 마음은 언약 안에 있다는 보이지 않는 깃발을 세우는 것입니다. 주님이라는 단어를 하루의 첫 말로 선택하는 것은 당신의 삶을 누가 주관하시는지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루의 첫 말이 걱정이라면 당신은 두려움에게 주도권을 넘기는 셈이고, 문제라면 이미 전투의 잘못된 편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이라면 아, 그때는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그건 단순한 말이 아니라 성별입니다. 하늘은 알아듣고 지옥은 물러서며 당신의 영혼은 안식처를 찾습니다. 그래서 첫 기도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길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진실되면 됩니다. 의도만 있으면 됩니다. 간단한 한마디. 주님, 이 하루가 나를 삼키기 전에 내가 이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이 말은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것도 내 집중력, 기쁨, 평안을 빼앗기 전에 나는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시계가 나를 재촉하기 전에, 불안이 나를 삼키기 전에, 핸드폰이 나를 분산시키기 전에 나는 내 시간을 주님께 드립니다. 이 기도는 문을 열고 그날의 첫 방문객으로 왕을 모시는 것과 같습니다. 이 기도가 당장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진 않을지 몰라도 그 문제들 앞에서 당신의 영혼을 바른 자리에 세워줍니다.
이 기도가 싸움을 막아주진 않지만 그 어떤 싸움도 당신 혼자 맞서지 않게 해줍니다. 왜냐하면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면 당신을 쓰러뜨리기 위해 온 것들조차도 당신을 일으키는 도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첫 기도 이후에 당신의 하루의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더 강력한 것이 있습니다. 말씀 또한 설교 전체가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한 구절이면 됩니다. 살아있는 한마디 말씀. 성경에서 나온 한 줄의 문장이 그날의 당신의 기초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준이 없는 인간의 마음은 쉽게 길을 잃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그 흔들리지 않는, 변하지 않는 영원한 기준입니다. 오늘 나는 당신이 마음을 회복하고 평안을 얻으며 내면을 다시 정렬할 수 있는 말씀으로 시작하길 권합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팔 절에 나옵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하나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들어올리나이다. 이것은 다윗의 기도입니다. 아침이 얼마나 결정적인지 알고 있던 사람의 영혼에서 나오는 간절한 외침이죠. 그는 승리를 구하지 않습니다. 재물을 구하지도 사람들의 칭찬을 구하지도 않습니다. 그는 듣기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들을 수 있기를 다윗은 알았습니다. 잠에서 깨어났을 때 가장 먼저 듣는 것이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목소리라면 그날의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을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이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제공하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도 지워버릴 수 없는 그분의 선하심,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들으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주목해 보세요. 다윗은 아침에 라고 말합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아침은 우리의 마음이 가장 잘 형성되는 시간입니다. 감정이 아직 불안정하고 연약한 그 순간에 당신이 그 공간을 에스엔에스, 비교, 나쁜 뉴스나 불안으로 채운다면 당신은 불안정한 하루를 쌓는 셈입니다. 하지만 이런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면 아무리 시끄러운 혼돈이 와도 무너뜨릴 수 없는 기초를 심는 것이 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단순히 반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잠시 멈추는 것입니다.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 어떤 다른 소리를 듣기 전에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을 내게 말씀해 주소서. 떠 내가 아무 방향이나 따르기 전에 주님의 길을 나에게 보이소서. 내 영혼이 세상에 휘둘리기 전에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이렇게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당신의 영혼은 속도를 늦춥니다. 마음은 듣기 시작하고 생각은 잠잠해집니다. 그리고 당신은 깨닫게 됩니다. 오늘 어떤 일이 닥치든 당신은 이미 가장 중요한 것을 받았다는 사실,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혹시 당신도 어떤 힘든 하루를 살아냈지만 그때 이런 말씀 하나가 당신을 붙들어줬던 경험이 있다면 댓글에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라고 적어보세요. 당신의 간증이 오늘 길을 잃은 누군가의 닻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오늘이 당신이 이 루틴을 시작하는 날이라면 여기서 시작하세요. 지금 시작하세요. 당신은 아침에 어떤 말을 선택하느냐가 하루 전체를 어떻게 형성하는지 깨달은 적 있나요? 하루의 첫 시간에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그냥 흘러가는 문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씨앗입니다. 그리고 각 씨앗은 특정한 열매를 맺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생사와 사망이 혀의 권세에 달렸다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은 단순한 종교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인 전략입니다. 당신이 믿음으로 어떤 것을 선포할 때 그것은 영적 세계에 울려 퍼질 뿐 아니라 당신 자신의 생각과 태도를 형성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도록 마음과 생각을 다시 교육하는 중입니다. 비록 현실이 정반대로 외칠지라도 말이죠. 당신의 선포는 두려움을 막아내는 방패가 되고 혼란 속의 등불이 되며 당신이 누구인지 누가 주관하시는지를 기억나게 하는 도구가 됩니다. 그래서 잠언 삼 장 오 절과 육 절에 말씀은 단지 외우는 데 그쳐서는 안 됩니다. 확신을 가지고 고백되어야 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것은 단순한 조언이 아닙니다. 약속이 담긴 명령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아침에 이 말씀을 선포할 때 당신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모든 답을 가질 필요 없습니다. 네, 논리에 의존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신뢰하기로 선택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기로 선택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어떤 메시지도 확인하기 전에 먼저 입을 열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저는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신뢰합니다. 제 생각이나 감정에 따라 살지 않겠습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 내리는 모든 결정, 나누는 모든 대화, 밟는 모든 걸음마다 주님을 내 삶의 절대적인 주인으로 인정합니다. 그리고 저는 믿습니다. 제 감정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주님께서 내 길을 곧게 하실 것을, 가장 혼란스러운 길도, 가장 어두운 길도, 왜냐하면 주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이런 고백을 의도적으로 할 때 당신 안에서 무언가가 변합니다. 그날은 더 이상 평범한 하루가 아니라 예언적인 하루가 됩니다. 당신은 신뢰와 인도의 씨앗을 심었고 성령께서 그 헌신을 바탕으로 역사하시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감정이나 절박함만이 아니라 믿음에 응답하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 그 믿음이 움직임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믿음은 단지 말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진짜 믿음은 침묵도 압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영적 삶에서 가장 깊으면서도 동시에 가장 무시당하기 쉬운 순간에 도달합니다. 침묵, 그것은 낙심의 침묵도 무관심의 침묵도 아닙니다. 그것은 신뢰의 침묵입니다. 기도하고 믿음의 고백을 한 후에도 많은 사람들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며 변함없는 걱정과 고민에 휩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다른 길을 보여줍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것은 단지 명령이 아니라 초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기도하라. 내가 행하리라. 이제는 신뢰하고 잠잠하라. 이 가만히 있으라는 말씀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태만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고 손을 놓는 항복입니다. 기도하고 고백한 후에도 하나님의 손에 있는 일을 다시 내 손으로 쥐려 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어도 영원히 안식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침묵하는 것은 즉각적인 응답을 억지로 얻어내려는 시도를 멈추는 것입니다. 말하기보다 듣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경우 하나님은 침묵 가운데 말씀하시고 기다림 속에서 계시하시며 고요함의 은밀한 장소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아마도 영적 성숙의 가장 큰 증거일 것입니다. 불평 없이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는 능력, 매 순간 의심하지 않고 믿을 수 있는 능력도 눈에 보이는 확신 없이도 걸어갈 수 있는 능력. 그러니 당신의 기도와 고백 이후 몇 분간 조용히 있어 보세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이전에 불안이 차지했던 그 자리에 하나님의 임재가 들어오도록 하세요. 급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침묵할 때 주님이 하시는 일은 당신이 소리치며 할 수 있는 어떤 일보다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만약 하나님께서 오늘 당신에게 잠잠함의 능력, 신뢰의 위대함, 영적 침묵의 깊이를 상기시켜 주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보세요. 그렇게 하면 이 영상이 단순히 당신에게서 멈추지 않고 간절히 응답을 기다리는 누군가에게 닿게 됩니다. 어쩌면 그 사람은 지금 이 한마디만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잠잠하라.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 짧지만 깊은 영적 의미를 담고 있는 문장들이 있습니다. 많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 한마디가 하늘을 움직이고 우리의 내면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이 문장입니다. 주님, 오늘 내 안에 살아주십시오. 잠시 멈추고 이 말의 의미를 깊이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이제 이론이 아닌 실제로 당신 안에 거하시고 역사하시도록 공간과 자유와 권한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말투, 반응, 결정, 행동, 시선, 사랑의 방식 속에서 그리스도의 신성이 나타나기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인간적 본능을 주님께 내어드림으로써 그분이 오늘 당신 안에서 살아가시도록 하는 전적인 주권 이양입니다. 이 단순한 기도가 모든 것을 바꾸는 이유는 그 기도가 당신 안의 중심을 바꾸기 때문입니다. 주님, 오늘 제 안에 살아 주십시오 라고 말할 때 당신은 자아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제 의지만, 제 논리만, 제 성격만으로 살고 싶지 않습니다. 주님의 성령이 제 안에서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고백이 진심에서 나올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시나요? 당신의 반응이 바뀝니다. 상처 주는 말에 되갚아주고 싶은 충동이 자비로 대체되기 시작합니다. 성급하게 판단하려는 마음이 공감으로 바뀌어갑니다. 결정은 더 신중해지고 더 지혜롭고 더 경외함으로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이제 당신 혼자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당신 안에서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문장은 단지 아름다운 기도가 아닙니다. 매일 반복해서 드릴 수 있는 초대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실제가 되고 느껴지는 것이며 당신의 삶에 깊이 개입되도록 초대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는 당신이 단지 성경을 읽거나 기도할 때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항상 성령의 전이라는 사실을 상기시켜 줍니다. 운전할 때도, 일터에서도, 은행줄에서, 어려운 대화 속에서도, 아무도 보지 않는 선택 속에서도 이 의식이 하루를 시작할 때부터 당신과 함께하면 당신의 하루는 전혀 다른 분위기 속에서 흘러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는 단지 느끼는 무언가가 아니라 당신이 의도적으로 지니고 다니는 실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임재가 자아에 의해 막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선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전적인 맡김이라는 걸음입니다. 즉, 하나님을 단순히 오늘을 도와주는 분이 아니라 오늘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삶을 바라보는 방식 자체를 바꿔놓습니다. 당신이 오늘은 주님이 제 하루를 인도하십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당신은 운전대를 내려놓고 조수석에 앉는 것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차에 타고 있고 하루를 살아갈 것이며 여전히 도전을 마주하겠지만 이제는 방향과 속도와 우회로를 결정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 어깨에서 커다란 짐을 덜어냅니다. 왜냐하면 솔직히 말해서 우리는 얼마나 자주 모든 걸 완벽히 해내야 한다는 부담을 느끼며 살아가나요? 모든 답을 가져야 하고 절대 실수하지 말아야 한다는 압박 속에서, 하지만 모든 것을 통제하려 하며 사는 삶은 우리를 지치게 만듭니다. 그렇지만 당신이 그 운전대를 주님께 드리는 순간 당신 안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다. 불안 대신 평안이 오고 통제하려는 집착 대신 자유함이 찾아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그리고 잠언 십육 장 삼 절도 강조합니다. 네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순서를 보십시오. 먼저 맡김이 오고 그 다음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먼저 성별이 오고 그 다음이 계획 위에 임하는 축복입니다. 그러니 오늘 또 하루를 살아갈 준비를 하면서 이 기도를 저와 함께 드려보세요. 단지 반복이 아니라 당신 마음의 진실된 고백으로서 주님, 오늘 제 하루의 방향을 주님께 맡깁니다. 모든 생각, 모든 대화, 모든 일과를 주님께 성별합니다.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욕심을 내려놓고 신뢰하기로 선택합니다. 제 계획이 주님의 뜻 아래 있기를 원합니다. 제 결정이 주님의 평안에 의해 인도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제 길이 주님의 길이 되기를, 그리고 주님의 뜻이 아닌 것은 이루어지지 않기를 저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이 매일의 맡김이야말로 영적으로 안정된 삶의 비밀입니다. 완벽한 삶은 아닙니다. 고난이 없는 삶도 아닙니다. 하지만 목적이 있고 의존이 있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 심지어 우회로조차도 목적이 생기고 지연에는 가르침이 있으며 아니오라는 응답에도 보호하심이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세요. 주님, 제 안에 살아 주십시오. 그리고 제 존재 전체를 인도해 주십시오. 이제 아침은 지나갔습니다. 하루의 첫 일과는 끝났고 분주함은 더해졌습니다. 메시지는 쌓이고 마감은 촉박해지고 감정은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때 영적 전쟁터가 형성됩니다. 바로 한낮의 순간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매우 실제적인 전쟁입니다. 우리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시작됩니다. 오해받은 한마디 말, 교묘한 유혹, 계속 반복되는 생각, 불쾌한 소식, 상처 주는 기억. 이 순간이 바로 많은 이들이 아침에 드린 기도의 본질을 잊어버리는 때입니다. 왜냐하면 하루가 시작될 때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하지만 전투가 시작되고 산만함의 소음이 들리고 실망의 고통이 밀려오는 그 순간의 그 임재를 기억하는 것이 진짜 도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루 종일 함께할 수 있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짧지만 강력한 기도, 몇 초 안에 우리를 다시 제자리에 놓는 기도. 주님, 두려움이나 욕망보다 먼저 주님을 보게 하소서. 이 기도는 열쇠와 같습니다. 무의식적인 반응을 멈추게 하고 반복되는 패턴을 끊어줍니다. 왜냐하면 많은 경우 두려움이나 욕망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순간적이며 거의 자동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그 반응은 잘못된 방향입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마비시키고 욕망은 방향 없이 우리를 밀어붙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멈추고 이렇게 기도할 때 주님, 분노보다 먼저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님, 욕망보다 먼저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님, 두려움보다 먼저 주님을 보게 하소서. 당신은 영적 필터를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육신보다 성령께서 먼저 반응하실 수 있도록 요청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강력한 일인지 상상해 보세요. 누군가에게 화를 내기 직전이라면 멈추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기도하세요. 주님, 분노보다 먼저 주님을 보게 하소서.
예전에도 당신을 무너뜨렸던 유혹 앞에 서 있다면 멈추고 기도하세요. 주님, 욕망보다 먼저 주님을 보게 하소서. 해결되지 않은 문제에 눌려 불안할 때 잠잠히 기도하세요. 주님, 두려움보다 먼저 주님을 보게 하소서. 이 기도는 우리를 성령의 통치 아래로 이끕니다. 본능이 아닌 의지적 믿음에 따라 살아가게 합니다. 그것은 더 이상 인간적인 노력으로 절제하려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의존으로 말미암은 변화입니다. 이것은 반복되는 실수에 지친 사람에게 삶의 혁명입니다. 같은 함정에 또 빠지고 같은 말을 반복하며 후회하던 사람에게 이 기도는 거룩한 브레이크입니다. 몇 초의 의식적인 멈춤이 하루 전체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아무도 모르는 내면의 전투를 이런 기도로 이겨낸 경험이 있다면 비록 작고 보잘것없어 보일지라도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기도가 나를 붙들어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침묵 속에 이겨낸 그 싸움 하나하나는 영적 세계에서의 외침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고백이 지금 전쟁 한가운데 있는 누군가에게 새로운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하나님의 임재 중심에 계속 머물게 하는 더 강력한 것이 있습니다. 감사. 그저 이상적인 모든 것이 잘 될 때만 드리는 감사가 아니라 현실적인 감사입니다. 모든 게 어렵고 복잡한 그 와중에 도선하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드리는 감사. 성령님은 감사하는 마음에 깊이 이끌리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필요로 하셔서가 아니라 감사는 성숙, 겸손, 항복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비록 하나님의 손길이 보이지 않을 때조차 그분을 알아볼 준비가 되어 있는 마음입니다. 때로는 혼란의 한가운데에서 단 몇 초 멈춰서서 이렇게 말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주님, 저는 숨을 쉽니다. 그리고 주님께 감사합니다. 그것만으로도 괜찮습니다. 그 이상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모든 이유를 나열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인정하세요. 숨을 쉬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희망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생명이 있다는 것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단순한 인식이 이미 당신 주변의 분위기를 바꾸기 시작합니다. 감사는 불평의 논리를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불평은 비록 소리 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우리의 감각을 무디게 만듭니다. 그래서 감사는 단지 미덕이 아니라 무기입니다. 영적 자각을 깨우는 열쇠입니다. 영혼의 시선을 다시 맞추는 초점입니다. 무거움을 가볍게 바꾸는 능력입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지치고 실망했고 기도할 힘조차 없다면 작은 것 하나에 감사해 보세요. 작은 디테일, 누군가의 따뜻한 손짓 하나님의 보호하심. 작은 디테일, 누군가의 따뜻한 손짓 하나님의 보호하심.